안녕하세요, 붕띠가입니다. 오늘은 낚시용품 전문 제조업체인 새론불 산업에서 2026년 신상품 낚시의자가 출시되어서 이렇게 오늘 카메라를 켰습니다. 새론불 산업의 호피무늬 프리미엄 낚시의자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무늬와 표면의 결을 실제 그대로 구현했습니다. 정말 만져보면 울퉁불퉁합니다. 입체감이 그대로 표현했습니다. 진짜 살아있는 생동감이 넘치는 무늬 모양입니다. 이야, 저는 이런 의자 처음 봤습니다. 정말 입체감이 있습니다. 입체감이. 그리고 등받이는 5단으로 각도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1단, 2단, 3단, 4단, 5단. 야, 낚시 가서 피곤하시면은 이렇게 잠시 주무셔도 됩니다. 정말 편안합니다. 그리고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쿠션 두께가 9cm라 됩니다. 9cm. 정말 12시간 이상 24시간 밤낚시를 하실 때 정말 엉덩이 배김 현상이 거의 없습니다. 정말 좋은 소재로 만들었습니다. 야, 쿠션이 엄청납니다. 지금 밤낚시를 하시다 보면은 엉덩이 배김 현상이 많이 일어납니다. 정말 쿠션감이 있습니다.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낚시 의자가 조금 의자 폭이 넓은 의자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이 폭 의자는 55cm, 폭이 55cm, 이쪽 의자 뒤쪽 이쪽의 거리가 44cm. 정말 와이드형입니다. 넓이가 넓고 넓이가 넓어야지 편안합니다. 이 폭이 좁으면은 어깨가 많이 아픕니다. 지금 제가 사용했는 의자 중에서는 의자 넓이가 제일 넓은 것 같습니다. 밤낚시 할 때 무조건 넓으면 좋습니다. 괜찮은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세요. 제가 봤을 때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의자는 무조건 넓어야 됩니다. 노지에서 낚시를 하시다 보면은 이슬이나 비에 의자가 젖고 또 흙이나 오염물질이 많이 묻잖아요. 그래서 시트 원단을 고주파 퀼팅 원단을 사용했고요. 또 고급스러움을 좀 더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드 포켓에는 휴대폰이나 보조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넣어 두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퀼팅 원단은 방수는 기본이고요. 그리고 우리 낚시를 가면은 현장에서 흙이나 오염물질이 많이 묻잖아요. 정말 흙이나 오염물질에 정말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방수는 당연히 기본이고요. 우리 낚시용품은 가성비 가성비 많이 따지잖아요. 그런데 낚시 의자는 제가 봤을 때는 최소 10시간에서 12시간 이상 낚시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가성비를 따지지 마시고 내 몸에 맞는 의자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의자는 정말 의자 넓이도 넓고, 그리고 제가 이제까지 사용했는 의자 중에서는 정말 괜찮습니다. 괜찮고, 여러분도 제가 아마 이렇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려도 낚시방에 가시든가 용품을 한번 보시고, 그리고 앉아 보시고, 우리가 낚시를 하시면은 일단 낚시 의자는 모양을 떠나서 튼튼함입니다. 튼튼함. 일단 튼튼하고 그 다음에 모양이고 또 편리함을 따지는 것 같습니다. 낚시 의자가 약하면 부서져 버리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일단은 튼튼하고, 그리고 낚시 의자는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15시간 이상 밤낚시를 하다 보니까 낚시 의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제 체형에 맞아야 되고, 그렇죠? 그리고 입질이 없을 때는 좀 이래 의자를 제껴 가지고 이렇게 주무실 수도 있고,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집의 소파보다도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또 제가 추천드리고요. 정말 이 넓이도 제가 키가 177에 몸무게가 거의 한 60, 한 9kg, 70kg 정도 나갑니다. 그런데 저도 이 덩치가 적은 편은 아닙니다. 정말 의자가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괜찮습니다. 밤낚시 하기에는 딱 좋고요. 알루미늄으로 만들었고, 그리고 우리나라 전문 낚시 제조업체인 새론불 산업에서 만들었잖아요. 여러분들도 낚시 의자 한 번씩은 다 새론불 의자 사용해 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꾸 의자가 발전하지 않습니까? 이 의자는 정말 괜찮습니다. 그리고 무늬도 우리가 보는 일반적인 거는 무늬하고는 틀립니다. 여기 지금 팔걸이 쪽에도 쿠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쿠션도 여기 박음질이 정말 꼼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마무리 하나하나가 정말 퀄리티 있게 잘 만들었습니다. 호피무늬 프리미엄 낚시 의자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적극 추천드리고요. 여러분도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입하시면 됩니다. 2026년 따끈따끈한 신상품입니다. 그리고 오리발은 요즘에 좌대를 많이 사용해서 강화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높낮이 조절이 됩니다. 뒤쪽도 똑같습니다. 석축이나 경사도가 심한 데서 아주 높이 많이 뺄 수 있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빼면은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적당히 빼십시오. 프레임은 전부 다 알루미늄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 팔걸이에도 정말 한 땀 한 땀 정말 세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쿠션감도 있고 이 정도 퀄리티는 대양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한번 보세요. 제가 전체 무게를 재어봤는데 무게 한번 보세요. 5.99g 나옵니다. 가볍죠?
그리고 허리 쿠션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탈부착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두께도 엄청 두껍고요. 허리 안 좋으신 분은 이렇게 장착해서 사용하셔도 좋고, 굳이 필요 없는 분은 떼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낚시할 때 허리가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꼭 장착하셔서 사용하세요. 정말 편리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잠시 쉴 때 목 쪽에도 쿠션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낚시 갈 때 피곤할 때 이렇게 잠시라도 주무시면 됩니다. 아, 정말 편안합니다. 낚시 가가지고 아무래도 낚시 안 하고 잠만 잘 것 같습니다. 목도 정말 편안하게 잘 받쳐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이제까지 새론불산업 호피무늬 프리미엄 낚시의자 리뷰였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